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요즘 따라 광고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짜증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광고 전화 쉽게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카카오톡 실행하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더보기 눌러주시고 페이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페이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에서 전체를 눌러주시고요. 전체를 누르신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다 보면은 더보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광고전화 차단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받기 싫은 광고전화 일 분만 차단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광고전화 차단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서비스 이용 동의라는 게 나올 거예요. 모두 동의하고 시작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문자로 전송된 인증번호 여섯 자리 입력해주세요 나와서 인증번호 넣어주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끝이 나는데, 저는 이미 광고전화 차단하기를 사용 중이기 때문에 이 화면이 나오지만 그게 아니시라면은 이제 광고전화 차단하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제 막 이상한 전화가 최대한 이제 덜 오게끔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고전화 쉽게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